블랙 사레나는 극장판 애니메이션 기동전함 나데시코 The Prince of Darkness에서 티비판의 주인공이었던 텐카와 아키토가 타는 기체입니다. 더블제타 건담에서 퀸만사를 디자인한 아키타카 미카가 디자인했죠. 나데시코에 나오는 모든 메카닉의 이름은 꽃에서 따왔습니다. 이 기체의 원형인 에스테발리스가 복수초라면 이 기체는 검은 백합이죠. 꽃의 꽃말은 사랑, 저주, 복수, 그리고 타락입니다. 티비판에서 순박하고 얼빠진 요리사였던 텐카와 아키토는 극장판에선 냉혹한 복수기로 타락하지요. 복수란 단어가 제일 안 어울렸던 사람이 복수기가 되었다. 복수만큼 아키토를 잘 표현하는 말은 없을 겁니다.
復讐。昔のあなたには一番似つかわしくない言葉だったわね。
昔は昔、今は今だ。
에스테발리스는 나데시코급 전함을 지원하기 위해 네르갈 중공업이 개발한 범용 인형 기동병기입니다. 아이에프에스란 조작 시스템을 차용했는데 지구 사람들은 아이에프 수술에 거부감을 갖고 있지만 화성에서 일을 하려면 이 수술을 반드시 받아야 했지요. 에스테발리스는 기체의 크기가 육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유는 동력부가 따로 없어서 소형 경량화에 성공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기체는 모함인 상전 일 호함이 제공하는 중력파 빔에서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또한 over technology인 distortion field 등 최신 기술도 도입되어 있으며 다양한 무장이 달린 각종 프레임은 물론 무장이 다양해서 범용성이 높습니다. 블랙 사레나의 원형은 아키토가 몰던 에스테발리스, 코드명 텐카와 에스피엘로 네르갈이 알스트로메리아를 개발하기 위해 시험기로 사용한 기체입니다. 네르갈은 A급 점퍼 없이 공간이동, 보손 점프를 하는 기술을 원했고 알스트로메리아는 이를 위해 개발된 기체였으며 보손 점프가 가능한 기체를 개발하기 위해선 텐카와 에스피엘이 꼭 필요했던 것이죠. 파일럿인 텐카와 아키토는 보손 점프란 공간이동을 할 수 있는 A급 점퍼로 그가 탄 에스테발리스만이 관련 데이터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티비판 이후 목련 내부에선 쿠데타가 일어나 쿠사카베 하루키가 이끄는 매파는 추방되고 지구와 목련 사이엔 평화협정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주역인 아키토와 유리카는 평화롭지 못했죠. 매파는 연방군이 빼돌린 보손 점프 연산 유닛을 입수했고 이 유닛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화성의 후계자를 결성한 후 행동대인 북진 칠 인중을 만들어 A급 점퍼를 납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연산 유닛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A급 점퍼를 모르모트로 써야 했기 때문이죠. 아키토와 유리카도 A급 점퍼였기 때문에 둘은 신혼여행을 가던 도중에 납치된 겁니다. 비행기 사고로 위장되었기 때문에 친구들은 그들이 죽은 줄 알았지만요. 이후 두 사람에겐 지옥이 펼쳐집니다. 먼저 실험체로 쓰인 아키토는 가혹한 인체 실험 때문에 오감이 망가졌고 맛을 느끼는 미각마저 망가졌기 때문에 유일한 꿈인 요리사마저 될 수 없는 몸이 되지요.
奴らの実験で頭ん中かき回されてね、それからなんだよ。特に味覚がね、ダメなんだよ。感情が高ぶるとぼーっと光るのさ。漫画だろう。もう君にラーメンを作ってあげることはできない。
또한 유리카는 연산을 위한 코어 유닛으로 쓰기 위해 봉인됩니다. 아키토는 이후 폐기 처분될 위기에 놓이지만 네르갈의 에이전트에 구출된 후 겨우 살아납니다. 이후 그는 유리카를 구출하고 화성의 후계자에게 복수하기 위해 과거의 적이었던 츠키오미 겐이치로에게 격투술 등을 훈련받습니다. 또한 네르갈의 회장이자 동료였던 아카즈키 나가레에게 장비 지원을 요청했고 아카즈키는 텐카와 에스피엘을 빼돌려 아키토에게 넘겨주죠. 텐카와 에스피엘은 완전히 구형 에스테발리스와 같은 기체이지만 보손 점프 테스트를 위해 전신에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단독 행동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고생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오감이 망가졌기 때문에 공간지각 능력, 촉각도 망가졌고 이로 인해 기체를 조종하기 힘들었죠. 이는 그가 유리카를 찾는 과정에서 구출한 라피스 라즐리란 소녀, 유전자를 개조당한 그 소녀가 신경 링크 방식으로 지원합니다.
私はアキトの目、アキトの耳、アキトの手、アキトの足、アキトの、アキトの。
그러나 시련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아키토의 시도는 북진 칠 인중이란 벽에 번번이 저지당하죠. 기동전함 나데시코는 퍼스트 건담과 우주전함 야마토를 오마주한 작품이지만 과거 명작의 클리셰를 정면으로 비튼 작품이기도 합니다. 모든 조함을 인공지능이 수행하는 세상에서 사관학교 수석 졸업인 함장 유리카는 아무 쓸모가 없으며 주인공은 전쟁에서 영웅조차 될 수 없었죠. 이런 비틀기는 극장판에서도 여전합니다. 오히려 티비판은 개그 때문에 시청자들이 비틀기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면 이 작품은 그 성격이 확실히 드러나지요. 보통 이런 작품에서 주인공 전용 커스텀기라면 일 대 다수를 상대할 수 있는 고성능으로 나오지만 이 기체는 평범한 구식 기체에 불과했습니다. 게다가 적들의 기체는 텐카와 에스피엘보다 신형이었죠. 그는 북진 칠 인중에게 거의 죽을 뻔하지만 이 기체는 보손 점프 실험 데이터를 갖고 있었으며 본인도 A급 점퍼였기에 겨우 살아남을 수 있었죠. 이후 아키토는 칠 인중과 싸우기 위해 일 대 칠의 전투를 상정하며 개조를 시작합니다. 눈물에 찬 개조를 말이죠. 기존 애니메이션은 이런 시련을 계기로 기체가 파업되며 이때 쓰인 부품은 고성능 커스텀 부품이지만 이 작품은 다릅니다. 개조에 쓰인 부품은 네르갈이 폐기한 기체에서 떼낸 것이며 장갑은 이를 직접 수작업으로 여붙인 거죠.
처음에 만들어진 제품은 장갑 강화형 에스테발리스였습니다. 여러가지 기능이 들어간 장갑을 추가하고 단독 행동을 위해 에너지 제너레이터를 추가했죠. 이 과정에서 중력파 수신 안테나를 떼어내는 바람에 이 기체는 중력파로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합니다. 아키토는 개조한 기체를 겨우 끌고 나가지만 화력이 부족하여 북진 칠 인중을 이길 수 없었지요. 또다시 살아남은 아키토는 추가 장갑 중화기를 탑재한 스트라이커 타입을 만듭니다. 이 기체는 적의 기지를 초토화할 수 있었지만 너무 둔한 나머지 북진 칠 인중에게 공격을 마치는 것조차 불가능했지요. 결국 아키토는 또 도망쳐야 했습니다.
怖かろう、悔しかろう、たとえ鎧をまとおうと心の弱さは守れないのだ。
아키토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중장갑을 유지한 채 기동성을 올리는 방법을 연구하기 시작하죠. 다리 장갑을 thruster로 개조하고 어깨 장갑도 하체에 붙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체의 출력이 올라가자 기체 강도에 무리가 가기 시작했고, 그래서 장갑을 단 상태에서는 팔, 다리를 못 움직이도록 고정해버립니다. 양손이 묶였기 때문에 라이플을 들 수 없고 무게를 줄여야 하기 때문에 무장도 많이 붙일 수 없었죠. 그래서 무장은 적을 격추하기 위한 핸드 캐논, 그리고 손 대신 쓸 테일 바인더만 붙였습니다. 핸드 캐논은 네르갈이 차세대 병기의 시작품으로 개발한 것으로 위력은 강하지만 연사력은 낮습니다. 테일 바인더는 움직임은 자유로운 편이지만 내구성이 약해서 직접 공격하는 데는 쓸 수 없지요. 이쯤 되면 여러분은 블랙 사레나의 필살기인 Distortion Field Attack을 떠올리시겠지만 이 기술은 원래 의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임기응변 같은 겁니다. 실제로 적의 필드와 충돌하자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우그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탄생한 것이 A형 아머드 타입이고, 이것도 안 먹히자 장갑을 추가한 것이 우리가 작품에서 본 블랙사레나 에이투형이죠. 로봇 대전이나 프라모델에 붙은 에이투란 표기는 아머드형 이 호기란 뜻이죠. 여담이지만 이 기체는 극장판 어디에도 이름이 안 나와서 팬들은 나중에 설정 자료집을 보고 그제야 이름을 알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에이투형에게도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에스테발리스는 다양한 무장과 파츠 교환으로 강해지는 기체일 뿐 기체 자체가 강한 기체는 아니죠. 양손을 쓸 수 없는 에스테발리스는 화력이 더욱 빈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무장이 부족하므로 에이씨이란 게임에서는 설정에도 없는 발칸폴 추가한다던가 슈퍼 로봇 대전에선 앵커 클로란 무기를 달아줬지요. 하지만 Distortion Field 때문에 장갑이 찌그러지는 세계관에서 칼날이 강하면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몇 번 치다 보면 날이 다 망가지겠죠. 극장판 초반의 료코는 아마테라스에 침입한 블랙사레나 아키토와 싸우죠. 아키토의 기체인 줄도 모르고 말이죠. 이때 아키토는 계속 기동전을 펼치며 정신없이 움직이는데 이유는 연방군 에스테발리스가 원거리 무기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걸 Distortion Field로 계속 막아내다 보면 에너지가 떨어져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이때 사용한 것이 고기동 유니트입니다. 에이투에 고기동 유닛을 장비한 것으로 고손 점프도 가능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봇 대전의 연출과는 달리 블랙사레나 자체는 보손 점프를 하면 장갑에 무리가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극중에서 아키토는 고기동 유닛을 장비했을 때만 단독으로 보손 점프를 하지요. 다만 이 장비는 십팔 미터나 되어 표적이 되기 쉬우므로 적진 돌입 시에만 씁니다. 마찬가지로 핸드 캐논을 제외한 무장을 쓸 수 없지만 장갑이 두껍기 때문에 distortion field attack은 가능하죠. 이 기체 장갑에는 기밀 유지 위해 폭약이 장비되어서 이 장갑을 유포시켜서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단 예비 장갑이 없기 때문에 한번 벗어버리면 끝입니다. 참고로 이 고기동 유닛도 에어로 타입, 중무장 타입, 몰다이브 타입 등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おめえは劇ガンガーかよ。
아키타카 미카 인터뷰에 따르면 기체의 모티브는 역습의 샤아에 나오는 알파 아지르였다고 합니다. 다리가 추진제인 점, 맨다리로 걸을 수 없다는 점이 꼭 닮았지요. 알파 아지를 바탕으로 공룡처럼 디자인했으며 증거는 꼬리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기체는 결함기입니다. 근접 무기를 쓰는 북진 칠 인중과 싸우기 위한 기체이기 때문에 원거리 병기를 가진 부대와는 싸울 수가 없지요. 극장판 마지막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북진 칠 인중과의 싸움도 버거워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키토는 동료들의 도움으로 시련을 극복하고 결국 복수를 마칩니다. 이때 기체 오일이 흘러나오는 모습이 마치 눈물을 흘리는 것 같은데 그의 회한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보여주는 연출이죠. 많은 팬들이 이 장면을 보고 이 기체를 불세출의 명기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